반갑습니다. 910회차 로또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자동 분석 이렇게 두 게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인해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고요. 이번 주는 자동 두 게임 하고요. 그 다음에 반자동은 한 게임 정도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신의한수 여기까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910회차는요, 여러분들 가정에 큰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자동 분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게임을 했고요. 빠진 수가 9수가 나왔습니다. 3번, 9번, 10번, 11, 15, 25, 26, 44, 45번 해서 총 9수가 빠진 번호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 안에 1등 번호가 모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행운 이번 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109라인과 909라인에서 한 수씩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9번이나 10번, 9번이나 10번, 또 45번 이런 번호가 빠져있는 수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위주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번호하고 끝번호, 앞번호하고 끝번호 이런 번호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42번, 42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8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42번 나왔었고요. 여기서도 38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42번, 또 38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42번 이런 번호, 이런 번호가 과거에 한동안 많이 나왔었죠. 또 38번이 나온 다음에 두 칸 띄우고 42번 이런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 42번, 물론 42번이 나오게 되면 이 근방에서 한 수는 또 따라 붙는 수가 나오겠죠. 뭐 그래서 저는 28번을 또 이렇게 한번 고정수로 이렇게 가져갔는데요. 24번이 나온다고 하면 28번으로 가는 흐름, 24번이 나온다고 하면 28번으로 가는 흐름이 있죠. 그 이전에 30번이 분명히 또 나왔었고요. 그래서 28번이 고정수로 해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22번인데요. 23번이 나온 다음에 한 칸 띄고 22번, 23번이 나온 다음에 한 칸 띄고 22번, 23번이 나온 다음에 한 칸 띄고 22번으로 가는 그러한 모양이 있기 때문에 22번, 7번 옆에 있는 22번도 함께 고정수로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22, 28, 36번 뭐 이런 번호를 추천을 드렸고요. 지난 회차부터 계속 20번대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도 역시나 20번대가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으면서도 혹시나 로또기 때문에 또 나올 수도 있는 그러한 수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나 여기 28번인데요. 28번이 나온 다음에 3주째 쉬고 26번, 또 28번이 나온 다음에 3주째 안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번 회차 28번이 나왔고요. 3주차에 26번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번호기 때문에 26번도 같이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정수 한번 22, 28, 36번 중에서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42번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에 3칸 띄고 12번, 14번이 나온 다음에 3칸 띄우고 12번, 이런 번호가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에 14번이 나온 다음에 3칸 띄고 12번, 많이는 나오지는 않았으나 12번 해서 여기죠. 이 숫자들 추천을 드렸고요. 일단 9번이 이번 회차에 나올 것인지 9번도 유력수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7번이 나온 다음에 9번, 9번으로 가는 흐름 나오면 18번, 또 26번, 뭐 32번 이런 번호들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26번, 또 이렇게 20번, 9번, 18번, 20번이나 26번 이 중에서 반자동으로 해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또 19번이 나온 다음에 18번과 26번, 또 36번, 42번 이런 식으로 원하는 제가 추천드린 번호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9번이면 18번, 그죠? 32번이나 37번, 또 뭐 18번, 20번, 26번 뭐 이런 번호들, 만약에 9번이 나왔을 경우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번호들이기 때문에 또 9번, 12번, 그죠?
이런 번호들 37, 39, 9번, 37, 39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번호들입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회차 정말 910회차 내일이죠? 내일 대박나는 한 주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뭐 이렇게 로또 공부를 하면서요. 솔직히 얘기해서 뭐 포기도 하고 싶고 또 좌절도 하고 싶고 또 힘들고 어렵지만 조금만 힘을 내서 저와 함께 좋은 행운 분명히 있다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확신을 가지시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꾸준히 자신만의 그 번호를 만들어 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세 수 정도 그 정도 만들어 가지고 그 번호들 잘 나오는 번호들 위주로 해서 계속 나올 때까지 밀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튼 일주일에 일주일 정말 힘들고 고단하지만 저와 함께 행복하게 아마 열심히 로또 분석도 하고요. 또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재미있게 한 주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동 분석 이렇게 했고요. 빠진 번호에서 이렇게 9번, 10번, 45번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또 요 끝번 라인 36번, 38번, 40번, 41번, 43번 이런 번호가 또 나왔습니다. 또 앞번호에서 20번, 36번 이런 번호 좋습니다. 20번 제가 추천드렸죠. 20번도 나왔고요. 36번 이런 번호도 나왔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또 42번 이런 번호들 좋습니다. 22, 42 이런 번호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신의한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역시나 28번 24번의 전수 28번을 추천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36번 35번의 다음 수인 36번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32번 32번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12번 14번의 전수 12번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16번의 다음 수 18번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9번까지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육수 추천을 드렸고요. 밑져야 본전입니다. 한 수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제가 추천드린 요 수들 중에서 자신들이 마음에 드는 숫자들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제가 추천 안 드린 번호들을 위주로 또 한 게임 정도 하셔가지고 이번 주 행운이 있는 기쁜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정말 힘들게 개인적으로는 힘든 한 주였는데요. 다음 주에 또 저 알찬 새로운 방법, 또 그런 방법을 번호들을 찾아서 또 여러분 곁에 다시 찾아올 것을 기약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